남자아이라면 누구나 마법소녀가 되는 그런 꿈을 꾸잖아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오늘 당신도 마법소녀가 될 수 있다! 마법소녀 카와이 루루핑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냥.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의 부장. 어이 소코노 오마이. 아! 말하는 고양이! 이 짙은 마법의 냄새냐! 혹시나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냐? 와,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말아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졌냥. 그래 한때 꿈을 꿨었지. 데모 마법소녀의 꿈을 버린 건 머리가 빠지기 시작한 후로 꿈을 포기했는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게 줄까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냥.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냥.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냥. 변신만 한번 해봐라냥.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봐라냥. 어떻게 하면 되는데. 주문은 대화상자에 표시될 테니까 가볍게 읽기만 하면 된다냥. 사랑아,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다냥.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냥. 천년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좋아, 바로 그거냥. 그럼 이제 진짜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냥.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강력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강력한 무기일 거다냥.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시 스마시! 대단해. 처음 쓰는 말 맞는 거야? 아! 몰래 연습한 게 들켰나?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귀여워질래. 오늘도 내 미모. 아! 눈이 부셔! 야, 게임 족같네요. 야, 근데 집은 진짜 완전 소녀소녀하게 사시는데 이건 재능이 있었네. 아닌 척 하면서 사실 좋은 거잖아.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냥. 오, 야, 약간 실루엣이 어, 좀 뭔가 섹시한 누나? 무설탕 한약. 신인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어, 야, 방금 그분이신가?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뭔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이츠모 아리가또나. 엄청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하다냐. 저 녀석이야. 악의 근원. 저 사람이 악의의 근원? 대마법소녀 아니었어 이 사람?
오, すごい 미친. 정신 차려 부장. 너무 강력한 아기가 얼른 정화해야만 해. 뭐 뭔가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 이렇게 예쁜 여, 여자 여성분이 그 나쁜 마음을 먹을 리 없잖아. 어? 확실히 저길 말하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거는 대마법사님의 연금 통장이었냐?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 했던 거지? 별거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고 했던 것뿐이지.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어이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시키는 거다냥. 마법소녀로 변신하자냥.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표백의 마법! 락스클린 화이트! 난 도대체 몇 번을 더 해야 되는 거야? 칫, 마법소녀인가? 어? 마법소녀에 대해서는 국가기밀인데 도대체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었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말이지. 약점이 있었어? 진짜 팩트 폭행 멈춰. 팩트로 때리는 건 너무 아프다고. 그동안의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야? 돌려줘. 어? 나쁘지 않은데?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야. 아! 똑같네 진짜. 이제 마무리하자고. 이제 끝이야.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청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아, 겨우 이겼네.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는데 제가 정화 성공했나봐요. 으, 머리가 내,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무아리카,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간병을 한다기보다는 뭔가 좀 마피아 쪽인 것 같은데. 와! 승리! 잠깐만, 이, 이건 왜 이래. 오바짱. 오. 어, 안 된다. 어, 안 된다. 아니, 저, 아니, 그, 김점례 할머님께서, 그, 그만해라, 어. 저 더 이상은 힘들어요, 할머니, 어. 아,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만 하자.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안 돼. 자, 그래가지고 오늘 해본 컨텐츠 마법소녀가 돼가지고 정의를 위해 싸우는 게임 재밌게 어, 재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잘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품었던 귀여운 마법소녀가 귀여웠나? 어, 귀여운 마법소녀가 될 수 있는 게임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그러면은 큐바!